안녕하세요. e스포츠를 알려주는 남자 이알람입니다. 오늘 새벽 LEC 리그 스프링 우승팀이 나왔습니다. 바로 G2인데요. G2 e스포츠는 2020 서머 이후로 약 1년 반 만에 rogue를 꺾고 왕좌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2022 스프링에서 G2는 캡스와 얀코스를 중심으로 리빌딩된 팀으로 세트스코어 3대0을 기록하며 우승컵을 들어 올렸는데요. 우승컵을 들어올린 후 G2는 T1과 페이커를 언급했습니다. 꺾어온 팀들을 차례차례 지워나가며 다음은 T1이라고 예고하는 세레모니를 했고, 캡스 선수는 인터뷰에서 페이커 선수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We did defeat him last time, but that also means that he's probably angry. And I know that angry Faker can be quite scary. So I'm hoping Jankos maybe will come mid, <laughs> maybe Targamas.
인터뷰의 내용과는 다르게 G2는 19년도 MSI와 월즈에서 T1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에 페이커 선수도 코라이즌 인터뷰에서 국제전에서 많이 패배했던 G2 선수들을 다시 만나고 싶다고 얘기했었습니다. 과연 이번 MSI에서 어떤 모습으로 T1과 마주칠지 기대되는데요. 서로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e스포츠를 알려주는 남자 이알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